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선이에요. 안녕하세요. 에릭선맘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 원 백본을 해보겠습니다. 원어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원 백본 noun spine example all mammals have the backbone one backbone 등뼈 now spine 척추 example all mammals have 모든 포유동물은 가지고 있어요 the backbone 등뼈를 next ethanol stage 입니다 backbone이 빼기 뒤, 등, 본이 뼈 해서, 어, 직역을 하면 뒷뼈, 등뼈 이렇게 되겠죠. 척추 됐고, 중학교 단어 할때빼 가고 본을 했습니다. 이두 개를 합치면 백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뒷뼈, 뭐, 등뼈 직역을 하면. 그래서 백본, 등뼈, 척추, 근성, 그정도로 쓰고 있습니다. Next. 픽쳐스 뜻입니다. 백본이 빼이뒤등 본이 뼈 해서 등뼈 척추 이렇게 되었습니다. 두 자로 된 말은 일본에서 만들어서 한국 중국이 같이 쓰고 있다 그랬죠. 새끼이 새끼츠이 새끼츠이 해서 어, 이 한문으로 되어 있으니까 척이 어, 등골뼈 척 그리고 추가 등골추 그러니까 등뼈나 뭐 등골뼈나 등골이나 다 똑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등뼈 등뼈 이렇게 번역을 해놓 거죠. 등골뼈로 이루어진 등마루. 그러니까 한문을 쓰면 뭔가 있어 보이니까 이렇게 자꾸 씁니다. 넥스트 파이널 스테이입니다. 백본이 빼기 뒤 등본이 뼈 해서 등뼈 척추 이렇게 되었습니다. 예문을 에릭선 맘이 글 보겠습니다. mammals have the backbone. Next sound stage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One backbone. Noun. Spine. Example. All mammals have the backbone. One backbone. now spine example all mammals have the backbone 에릭슨 읽어 보겠습니다. one backbone now spine example all mammals have the backbone 원어민 발음 들어 보겠습니다. one Backbone. Noun. Spine. Example. All mammals have the backbone. Have a nice day.